자, 오늘은 가치에 대한 내용을 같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당신은 어떤 가치가 있습니까? 저번 주에 저희가 아, 너무 쓰레기 얘기를 많이 했더니 사람들이 아니 우리 그래서 쓰레기라는 거예요. <laughs> 자꾸 쓰레기라 그래가지고 아, 어, 내가 너무 심하게 얘기했나? 여러분, value라는 게 뭐예요? Value, value. What is a value? Value. Worth, worth, worth. 어, 맞아. 자, 보시면 value와 price를 했을 때 비교해 보는 거예요. 비교해 보는 거. 이 value가 좋은가? 자, 여러분. 자, 이 마우스 어, 칠십 불에 사실 분. seventy dollars. This mouse, seventy dollars. seventy dollars. Wireless. 안 사요? seven dollars. seven dollars? 사? 사? two dollars. 어, 어, 안 줄 겁니다. <laughs> 자, 자, 여러분, 어떤 물건에는 다 그 value가 있어요. Value. 그래서 이 카메라도 이 value가 있는 거예요. 어, 이거 되게 valuable한 거예요. 여러분에게 가장 valuable한 게 뭐였어요? 우리 질문 중에 얘기해 볼 거 있는 건 사람. 어, your phone, 어, phone valuable 하죠. 어, 어. 어, shell necklace. 네. 여러분에게 다 각각의 가치가 있는 물건들이 있어. 제가 어제 이 질문들을 하면서 생각해 봤어요. What is my most valuable thing? 하니까 나는 요즘 제가 사진을 정리하고 있거든요. 사진. 근데 사진이 되게 valuable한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사진은 되게 어, 의미가 있다. 그래서 여러분, 사진 하나는 it's only thirty cents or something like that, right? 어, 근데 우리에게 이, 나에게 있어서 이 사진은 thirty cents보다 더 valuable해. 왜? 나의 어떤 어, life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죠? 어떤 사람에게는 어, 예를 들면 이 기타, 이 기타가 어떤 사람에게는 뭐 그냥 음, 어느 정도의 value? 그런데 이 기타는 저에게 되게 valuable한 거예요. 왜냐하면 나의 손때가 묻었고 나랑 되게 close하고 내가 찬양할 때 이걸로 찬양했던 나의 메모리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 여러분에게 valuable한 것이 돈이 worth에서 valuable한 것도 있겠지만 우리가 어떤 관계적인 것들이 있었을 때 그 어, 이런 things가 valuable 해지는 거예요. 어, 또 저한테 valuable 한 것 중에 하나가 신발이 있어. 이거 왜 나한테 valuable 할까요? 비싸서? 음, 비싸기도 해. 그런데 나 하엘이가 나한테 사준 신발이거든. 그러니까 이게 나한테 되게 valuable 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메모리와 나의 experience와 이런 것들이 합쳐질 때 value는 네가 생각하는 value와 내가 생각하는 value가 달라. 달라. 그러니까 너의 most valuable thing과 나의 most valuable thing을 같이 놓고 보면 어떤 사람은 이걸 선택할 수도 있고 어떤 사람은 이걸 선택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everyone thinking is 다 다르니까. 그 meaning이 다르다는 거예요. 어떤 물건에 대한. 그러면 여러분, 어, 이런 거 있었네. 사진이 valuable 한다고 했는데 저예요, 저. 저, 저입니다. 저입니다, 저. 우리 엄마가 나한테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아, 이게 어렸을 때 나 이거 진짜 싫었거든요. 제가 어렸을 때 여기 누구한테 물려가지고 poison 있었다고 얘기한 적 있잖아요. 그 poison 때문에 우리 어머니가 항상 여기를 빨간색으로 막 이렇게 색칠해 주셨어. 너무 창피하니까. 이게 막 그 고름, 뭐지? 이게 고름이 영어로 뭐야? 아, 이거 flood가 막 나오니까. 그래, 이거, 근데 이게 있었으니까 그래도 아, 내가 이 메모리가 있는 거죠. 이런 거, 이런 거. 어, 어, 예쁘죠? 어, <laughs> 저도 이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laughs> 근데, 어, 자, 여러분에게 valuable 한 것을 누군가와 바꾸자고 했었을 때 어떤 여러분은 그 가치를 두고 바꿀 거예요? 옛날에 사람들은 어, 나는 오이가 많아. 그런데 난 쌀이 없어. 그러니까 나랑 이거 바꿀까? 라고 하니까 thinking 해보니까 어, 맞아. 난 쌀이 없지. 쌀밥 먹고 싶은데 오케이. cucumber랑 rice랑 바꾸자 해가지고 trade를 하죠. 그죠? 왜냐면 자기 생각에 내 생각에 이것, 이것의 value와 이것의 value가 똑같다고 생각하니까 아니면 더 worth 있다고 생각하니까 바꾸는 거야. 그렇게 trade들이 일어나는 거죠. Trade, trade, trade. 지금 현재는 사람들은 다 trade를 합니다. 그렇죠? 요즘 우리 아빠들, 아, 우리 불쌍한 아빠들, 우리 아빠들은 일을 열심히 하고 있어요. 그렇죠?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데, 자, 우리가 일을 하면서 spend하는 이 타임이 있어. 그죠? 아빠 아침에 일찍 일어나가지고 저녁에 오는 그 아빠들의 루틴을 보면 왜 우리가 나가서 일합니까? 왜 나가서 일해요? 어? To get money. 돈 벌려고 나가서 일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나의 시간을 들여서 돈을 받는 거야. 그렇죠? 그러면 나의 시간에 대한 대가를 value를 나는 돈으로 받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은 어, per hour thirty dollars, 어떤 사람은 fifty dollars, 어떤 사람은 hundred dollars. 이 value가 다 다르다는 이야기야. 그런데 자, 많은 사람들이 이거 뭐야? Gold예요, gold. 돈이 없었을 때에는 사람의 그 value가 너무 아, 이게 더 value한지 요게 value한지 우리 잘 몰랐어. 근데 어느 순간 돈 어떤 기준이 생기니까 어? 어. Money가 생기니까 money가 기준이 된 거야. 이 standard가 되니까 오, 요즘 사람들이 금을 사요, 안 사요?
몰라요? <laughs> 그름, 금은 옛날에나 지금이나 어때? valuable한 thing이니까 그걸 trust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금을 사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를 우리가 사람한테 한번 바꿔볼게요. 사람으로. 여러분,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 여기 뭐야? 어떤 아기가 있어요. 우리 와이프가 지금 임신을 한 중인데 아기가 지금 아니 요만할 거야. 지금 배에 있어요. 요만해. 배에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고 있더라, 자고 있는데 여러분, 이 아이가 valuable 합니까? 어때요? 아니야? 아니라고? <laughs> 어때요? 진짜 실제적으로 보면 아이는 valuable 하지 않아. 그죠? 아기가 태어났어. Baby. Baby. 우리 시연이, 가빈이 baby가 valuable 한가요? 어때? 예? Hey, we have to spend the whole time, whole days, and we have to feed them. 어? 나한테 화를 내. <laughs> 아이는 실제적으로는 valuable 하지 않아. 그쵸? 우리가 먹여줘야 되고, 우리 spend time을 해야 되고, 저녁에는 울고 찡얼거리고 화내고. 아니, 이런 애를 왜 키워? 나한테 도움을 주지도 않는데. 나는 spend my time을 waste 하는 것처럼 보이는 이 아이를 왜 우리는 valuable 하다고 이야기하는지를 생각해 봐야 된다는 거죠. 왜 아이는 valuable 합니까? 자, 요즘 제가 데이빗을 보고 있는데 데이빗이 이런 말을 합니다. Lord, what a human being that you care for them. 자, 봐봐. 왜 하나님이 우리를 왜 care하십니까? 왜 나 같은 사람을 이렇게 생각하십니까? 나는 그냥 어, 그냥 shadow 같은 사람인데 왜 나에게 이렇게 집중하세요? 왜 나를 이렇게 포커스하세요? 라고 물어보는 거야. 데이빗의 life를 쭉 보니까 하나님이 데이빗을 chosen하잖아. 그런데 하나님이 chosen한 다음에 그냥 두세요? 두지 않아. 이리도 보내고 죽이려는 사람들한테도 보내고 죄도 지은데 그거 그냥 보시기도 하시고 어떤 때는 데이빗으로 말미암아 기뻐하시기도 하시고 여러 가지 시츄에이션에 데이빗을 놓는데 하나님이 이 모든 것들을 왜 데이빗을 위해서 이렇게 포커스하고 계시냐고요. 성경의 모든 인물들을 보면 하나님이 그 life를 다 포커스하고 있다 그래. 여기 욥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욥이 어떤 어려움을 다 당했어. 아들과 그 가족들이 다 죽었어. 몸은 아파졌고 주변의 사람들은 다 떠났어. 그런데 욥이 뭐라고 하나님한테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mankind, 나 같은 사람이 도대체 뭔데? 나는 우리 저번 주에 얘기했듯이 난 trash 같은 사람인데, 나는 그냥 아무것도 아닌 nothing인데 왜 나 같은 사람을 하나님께서 크게 만드사 나한테 왜 하나님의 그 하트를 주십니까? 왜 분초, minute마다, every moment마다 왜 나를 이렇게 생각하시는 거예요? 하나님, 나가 뭐, 내가 뭐라고?
성경의 모든 사람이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데이비드의 삶을 우리가 보면 wilderness를 지났죠. 사울에게 죽임을 당하는 이런 상황들이 있었어. 인생을 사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나를 왜 chosen했지? 왜 나 같은 사람, 어, 실패하는 나 같은 인생을 하나님이 왜 이렇게 어, 돌보고 계시지? 왜 care he, why he cares? 자, 예수님이 제자들을 부르셨어요. 어, 피터 오늘 부르셨는데 처음에 피터를 만났을 때 예수님이 부르시면서 "피터, 나를 따라와. Follow me and I will make you the fisher of men." 예수님이 그 말을 하셨으면서 베드로를 불렀어요. Hey, Nathanael, come to me. Hey, John, James, come, come, follow me. 예수님이 한 명 한 명을 부르실 때 여러분, 예수님이 모든 걸 알고 계셨어요. Jesus knows everything until they die. 베드로가 어떻게 죽을 것을 성경은 예수님이 알았다 했어요. He knows how he died. The Peter, how he died. 너 사람들이 너를 끌고 가게 될 거야. 네가 원치 않은 곳으로 가게 될 거야. 그것을 베드로의 죽음을 보고 말씀하신 것이라 성경에 써 있어요. 자, 우리가 예수님이 이 아이를 불렀을 때를 생각해 보세요. 저를 불렀을 때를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을 불렀을 때를 생각하시면 예수님이 처음에 부르자마자 나는 너무 마음이 아팠을 것 같아요. 베드로를 보시면서 follow me 하시는데 이 베드로가 따라오잖아요. 근데 예수님이 그의 마지막을 보시는 거예요. 베드로, 너는 죽을 거야. 너는 persecute 당할 거야. 어려움이 있을 거야. 진짜로 진짜로 어려운 삶이 너에게 펼쳐질 건 나는 이미 알고 있어. 그런데 나 따라와 라고 부르셨을 때 그 예수님이 하, 좋기도 하셨겠지만 너무 슬프지 않았을까요? 하, 내가 얘를 죽음으로 몰고, 몰고 가는 건데. 하, 그런데 예수님이 이 사람들 다 부른다고 chosen 했다고. 그 이유가 뭐예요? Valuable한 거야. 네가 이렇게 죽는 죽음을 난 알고 있지만 그 죽음보다 valuable한 것이 너의 미래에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부른 거에 후회가 없어. 하나님의 부르심은 후회하심이 없다고 해요. 여러분, 우리를 하나님이 부르셨어요. 우리를 성도로 부르셨어요. 이 교회를 부르셨어요. 여러분, 어떤 value를 가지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부르셨을까요? 여러분의 life를 한번 생각해봐요. 좋은 일들만 있었나요? 어려운 일들이 많았나요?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생기고 저런 일도 생기고. 그런데 모든 상황 가운데 하나님, 이거 다 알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될 거 하나님 모르셨습니까? 라고 물어볼 때 여러분 어떻게 answer를 할까요?
하나님, 나 이거 진짜 모르겠어요. Why we, we have to go through this situation? I don't know. 물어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은 valuable해. 너희가 이 어려움을 당하는 게 그 이후에 있을 영광, 영광이 더 valuable 하니까 내가 지금 너에게 이 go through를 하게 하는 거야. 어려움이 너의 이후에 있을 것을 생각하면 그 영광이 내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너에게 나는 이 일들을 맡기는 거야. 여러분, 이 교회가 valuable 한가요? 여러분, 왜 여기에 나왔어요? 어머, 이런 얘기를 했는데 나 너무 고마운 거예요. 제가 여러분에게 너무 고마운 거예요. 이 church가 뭐가 valuable 하길래 여러분의 spend time에서 여기에 와. 여기에 와서 여러분 노력하지 않아도 되는 노력을 하고 밥하지 않아도 되는 그것을 여러분 여기서 spend time을 하는 게 여러분, 난 너무 고마운 거예요. 이 사람들이 도대체 여기에 왜 왔지? 뭔 이유로 여기에 와서 나 같은 초짜 목자, 목사, <laughs> 이, 이 알지도 못하는 이 목사의 말을 들으면서 어떻게든 삶을 살아보려고 노력하는 여러분의 모습이 저 너무 감사합니다. 아이들 떠드는 거 떠들 수밖에 없지. 내 말을 이해를 못하는데 그런데 이렇게 앉아 있어주는 거 저는 너무 고마운 거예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앉아 있을 수 있어? 여러분, 여러분이 어렸을 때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못해. 우리는 어른이니까 아이들이 이러는 거 이해해줘야지. 내 말이 얼마나 어려워요. 난 쉽게 한다고 생각하지만 it's very hard to understand. I know. Korean is very hard. But you are standing here and sit here and listen to me. 그게 나한테는 엄청 valuable한 거야. 여러분, 여러분이 집에서 보내는 시간보다 여기 나오는 어떤 것이 valuable 하기 때문에 여기 나왔다면 하나님이 여러분이 여기에 모아놓은 이유가 너의 spend time 하는 이것이 valuable해. 가치가 있어. 이것에 너의 이 삶을 드리는 게 가치가 있어. 나를 따라오는 거 어려움 당연히 있지. 그러나 너의 영원한 삶을 볼 때 가치가 있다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는 절대로 밑지는 장사하지 않아요. 여러분 생각해봐요. 여러분이 뭘 하나 줄 때 사탕 하나 지금 먹고 있는데 사탕 하나 주면서도 어, 너 이거 먹을래? 그럼 나 이거 하나 줘. 우리 다 이렇게 산다고. 어, 내가 spend, 내가 love를 줬어. 내가 사랑을 이만큼 줬으면 난 이만큼 사랑을 받아야 돼. 왜냐면 내가 meaning이 있어서 나의 valuable 하는 걸 이 love를 줬기 때문에. 여러분의 time을 줬어. 그러면 돌아오는 게 있어야 되는 게 사람이라는 거예요.
아무도 가치 없는 것을 위해서 가치 있는 것을 valueless 한 거를 위해서 valuable 한 거를 spend하지 않는다고. 그런데 성경이 오늘 말씀하는 로마서 오 장 팔 절이 뭐라고 하냐면 너희가 어떻게 valuable한지를 보여주는 거야. 하나님 바보야? 하나님이 멍청해? 스튜핏이 아니야, 하나님이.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 예수가 우리를 위해 죽었다고. 송이 혼자 이 세상에 있을지라도 예수님이 오셔서 송이를 위해 죽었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그 바꾼 이 exchange한 것이 얼마나 valuable하다는 거야. 사탄이 이 멍청한 예수, 이따위 인간을 위해서 네가 내려와? 상상도 못하는 거지. 사랑을 위해 신이 인간이 된다? 하, 사단이 이걸 어떻게 imagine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진짜로 신이 내려온 거야. 이 valueless한 거, 이 뭐야, 이게 valueless가 이 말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 아무 하찮것 없는 이 trash 같은 이, 이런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가 왔다고요. 여러분이 얼마나 valuable한지를 로마서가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우리가 아직 죄인이었을 때, 너희가 쓸모없는 인간이었을 때, 예수께서 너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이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에 대해 확증하셨대. 그걸 컨펌하셨대. 예수의 부르심에는 이 모든 플랜들이 있는 거예요. 너희의 나는 이 valuable한 것을 절대 놓칠 수 없어. 우리 아기를 키우는 거에 우리의 시간과 타임과 우리의 이 패션이 들어갔지만 보아 여러분, 뭐가 보여요? 아이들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도 얘는 스틸 나에게 계속 앵앵거리면서 내 장 뺏고 다 그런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건 뭐야? 이 아이의 잠재적인 가치. 지금은 보이지 않는 어느 순간 이 아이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할 그 가치를 바라보면서 이 아이를 키워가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를 바라볼 때 그 가치는 뭐예요? 현재의 모습은 너는 지금 이렇게 쓰레기 같은 사람이지, 볼품없는 사람이지만 네가 언젠가 나를 만났을 때 너희가 얼마나 valuable해지는지를 네가 한번 봤으면 좋겠다. 이 나뭇가지가 똑같아요. 볼품없이 다 죽어 있어요. 우리 스스로는 다 이 나뭇가지와 같다고 성경이 이야기하죠. 그런데 이게 루트와 붙어 있으면 어떤 일이 일어나요? 열매를 맺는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나는 가치가 없어. 저번 주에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아무 가치가 없어. 그런데 내가 누굴 만났냐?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그 안에 뿌리를 깊게 생기면 나에게 생기가 돌게 되고 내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그 삶에서 열매가 맺힌다고. 너의 삶에 어떤 특별한 일들이 일어나는 거야. 그러니까 근데 이 기간이 생각보다 긴 거야.
바로바로 이것이 됐으면 좋겠는데 물을 줘야 되고 햇빛을 받아야 되고 바람이 불어줘야 되고 이 모든 기간들이 이루어지면서 열매가 맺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순간에 열매를 바라지 마요. 이 기간을 거쳐가는 거예요. 힘든 순간을 거쳐가는 거예요. Cocoon! 우리 알죠? Cocoon! Butterfly가 되기까지 기간이 있어. 움직이지도 못하는 그 기간을 뚫고 나올 때 butterfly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cocoon에서는 아무 가치가 없을 수 있어. 근데 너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 순간 valuable한 사람이 된다는 거죠. 그러면 너희의 삶에 분명한 열매가 맺히게 될 거예요. 성경이 우리에게 그걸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자, 내, 나는 아무것도 아니야. 근데 Christ in me가 되는 순간 나의 가치는 크라이스트가 되는 거예요. 여러분은 가치 없지만 가치 있는 존재라는 거죠. 그래서 어, 여러분이 살아갈 때, 그럼 하나님, 내가 어떠한 삶을 살아야겠습니까? 나는 어떠한 가치를 내 삶에 둬야 되겠습니까? 지금 보이지 않는 어떤 기간을 뚫고 갈 때 여러분 그 삶에 가치를 두세요. 어려움 가운데 지나가는 그 시간을 가치를 두세요. 친구와 싸우고 학교 공부가 잘 안 되고 뭔가 내 인생에 problem이 왔을 때, 어려움이 왔을 때 그 시간에 가치를 두라는 거죠. 그러면 그걸 견뎌내는 어느 순간이 되면 열매 맺는 그때가 반드시 온다는 게 성경의 말씀입니다. 인생은 다 죽어가는 삶을 살아가죠. 근데 우리에게 가장 가치 있는 영원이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삶은 절대로 가치 없는 인생이 되지 않을 거예요. 정말 하나님께서 깊이 쓰시고 사용하시고 그 마지막에 아 그래 Shema Church, 내가 너희를 이렇게 둔 가치가 있었다. 너희 한 사람 한 사람들, 내가 너희의 라이프를 분초마다 시험한 그 worth가 진짜 있었다. Valuable한 나의 사람들아 고맙다. 이 인생을 견뎌주고 이겨내주어서 감사하다고 분명히 하나님이 여러분을 칭찬하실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아빠, 목사님.